이과 일 등, 나 상대성 이론에 대해서 설명 좀 해줘.
날 이제 이과 일 등이라고 부르지 마. 새로운 꿈이 생겼거든. 아이돌 일 등이라고 불러줘.
뭐? 너 꿈은 알파고였잖아.
꿈이 바뀌었어. 붕소 테네신처럼 빌보드 차트 일 위를 달성할 거야.
붕소 테니신이라면 설마 비티에스?
바로 그거지. 붕소는 원자번호 오 번, 테네신은 원자번호 백십칠 번. 다이너마이트 우 우우우우 우우우우 다이너마이트. 근데 내가 정말 잘할 수 있을까?
이과 일 등, 모든 성취의 출발점은 꿈을 꾸는 데부터 시작된다. 나폴레온 힐. 시작이 반이라는 말이 있잖아.
시작이 반이면 난 벌써 오십 퍼센트나 달성한 거나 다름없는 거잖아. 너가 있어서 든든해, 문과 일 등.
날 이제 문과 일 등이라고 부르지 마. 난 매니저 일 등이야.
어, 김 매니저. 근데 우리 수익 분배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.
좋아. 이건 상당히 중요한 문제야. 애초에 계약서를 작성하지 않으면 나중에 큰 문제가 될 수 있다고.
그럼 칠 대 삼 어때?
좋아. 내가 칠이지?
아니, 매니저가 칠을 가져가는 게 어딨어. 아, 좋아. 친구 좋다는 게 뭐야. 오 대 오 어때?
신스타님, 어디로 모실까요?
아, 김 매니저, 다음 스케줄은 어딘가?
이 김 매니저만 믿고 따라온다면 넌 훌륭한 아이돌 가수가 될 수가 있어. 자, 따라와.
여긴 어디야?
가수가 되기 위한 첫 번째 조건, 가창력.
가창력.
여긴 옥상이야. 층간소음도 없으니까 너의 노래 실력을 마음껏 뽐내봐.
좋아.
자,
오, 마이크다.
오디션이라 생각하고 박수!
음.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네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.
우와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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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만 보이는 거야.
우와, 너무 잘했어.
어, 그래, 잘했어?
이번에는 흉성으로 불러보자.
흉성이면 어.
어.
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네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.
우와, 우와, 너무 잘했어. 너 지금 이번에는 비성으로 불러보자.
그래? 어, 김동까지 였나? 비성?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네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.
우와, 너무 잘했어.
나 잘했다고?
잘했어, 잘했어. 이번에는 두성으로 불러보자.
두성? 응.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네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.
우와! 이과 일 등, 나 너 이렇게 노래 잘 부르는지 몰랐어. 너 이렇게 노래 잘 부르면서 왜 이렇게 숨기고 있었어?
아, 내가 그런 재능이 있었나?
나 정말 샴푸 향이 느껴졌어. 나 너무 감동받았어.
아, 그래? 아, 그래?
이번에는 어디로 갈 거냐면 따라와.
예!
여긴 어디야?
가수가 되기 위한 두 번째 조건, 연기력. 너도 알겠지만 노래는 곧 연기란 말이야. 자, 화보를 찍는다고 생각하고 귀엽고 깜찍한 표정.
<clears throat>
오, 오, 어메이징! 우와, 너무 귀엽고 깜찍하고 깨물어주고 싶었어.
아, 진짜?
자, 이번에는 너가 이 세상에서 가장 멋있다는 생각으로 이런 멋있는 표정.
음.
오,
마, 감당할 수 있겠나?
우와, 악설롯! 이과 일 등 너무 멋있었어. 내가 여자였으면 반했을 거야.
그래? 와, 그 정도인가?
자, 이번에는 웃음을 빼놓을 순 없어.
무슨?
재밌는 표정, 익살스러운 표정. 너무 웃겨서 배꼽이 빠지는 줄 알았어.
어, 배꼽 빠지면 안 돼, 죽어.
어, 어. 자, 이번에는 이별의 슬픔을 담은 슬픈 표정.
어. 승혜야, 여기 너랑 같이 데이트했던 곳이잖아. 승혜야, 돌아와.
I'm cry. 어, 너무 슬펐어. 자, 이번에는 따라와.
문과 일 등, 여긴 어디야?
가수가 되기 위한 세 번째 조건, 춤 실력.
음,
이건 말할 필요도 없어.
음.
너의 댄스 실력을 보여줘.
마법 같았지 when we disco, when we disco. 그래서 잊지를 못해. 어땠어?
잘했어.
어. <laughs> 음.
어, 잘했는데 조금만 더 힘을 빼면 더 잘 출 수 있을 것 같아.
아, 처음이라 좀 긴장했나 봐.
이번에는 좀 힘을 빼고 리듬에 몸을 맡긴다는 생각으로 어, 이렇게 다시 한번 가보자.
힘을 빼고. 어, 자연스럽게. 음. 마법 같았지 when we disco, when we disco. 어땠어? 나 이거 어제 밤새도록 연습한 건데.
좋아.
잘했다고? 와, 나 이제 그거 완벽한 건가?
조금만 조금만 너의 춤 실력을 보완하면 최고의 아이돌 가수가 될 수 있을 것 같아.
음,
너의 춤 실력을 향상시켜줄 어, 선생님을 만나러 가자.
선생님?
어, 자, 따라와.
어, 빨리 가자. 오, 여긴 어디야?
모든 춤의 기본은 이 스텝에서부터 나오는 거거든. 그래서 너의 춤 실력을 도와줄 디디알 선생님이야.
어, 디디알 선생님, 안녕하세요. <laughs> 너도 이과생처럼 기계의 힘을 이제 의존하게 되는구나.
그렇지, 좋았어. 자, 우리 디디알 선생님한테 가르침을 받아보자.
<laughs> 음,
어, 나야 나?
오케이.
어떤 거? 나야 나? 나야 나?
와. 어, 이거 위너? 어, 이거야, 이거야. 좋아, 좋아. 그렇지. 좋았어. 그레이트. 퍼펙트. 널 좋아해.
이과 일 등.
아,
아니 이제 신스타지?
음.
모든 준비는 끝났어. 넌 이제 최고의 아이돌 가수가 될 수 있다고.
고마워 문과. 고마워 김 매니저. 스타가 돼도 초심 잃지 않고 항상 겸손할게.
내가 내일 오디션 일정 잡아놓을 테니까 내일 보자, 신스타.
오디션?
어, 꾸미고 와.
알았어.
어, 신스타님 반갑습니다.
어, 여긴가? 뭐야? 뭔가 좀 허름한 것 같은데. 아니, 와이지, 에스엠, 제이와이피, 빅히트 정도는 돼야 된 거 아닌가?
아, 서로 데려가려고 싸울까봐 연락을 안 했습니다.
뭐 분쟁 만들어서 좋을 거 없지. 가자고.
이쪽입니다.
음.
그쪽에서 안녕하세요, 대표님. 연락드린 예, 김 매니저입니다.
아, 예, 예, 예.
예, 제가 이번에 새로 키우고 있는 신인 가수, 예, 예, 명함입니다.
아, 아, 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, 신인 가수 신흥재입니다.
네, 네.
아이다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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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다스 탔습니다.
네, 네, 네. 뭐 준비한 거 한번 보여주시죠.
아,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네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. 스쳐 지나간 건가 뒤돌아보지만 그냥 사람들만 보이는 거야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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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들었습니다. 네네네.
어, 잘, 잘 들었어요.
아, 아, 아 그리고, 그리고 또 저희가 또 나중에 또 앨범 표면을 장식할 화보도 찍어야 되잖아요.
네. 또 있어요?
예, 아, 그래서 제가 표정 연기 이런 거 굉장히 연습을 많이 했거든요.
네, 네. 아, 예, 해보세요.
어,
해보세요.
표정이. 아, 오이. 뭐 감당할 수 있겠나?
예, 예.
승희야, 돌아와.
아, 예, 예, 잘 봤습니다.
어, 아, 그, 아 그리고 또 저희가 또 이게 예,
아, 또, 또 있어요?
어예,
댄스 가수로 데뷔를 시킬 거라 춤 실력이 굉장히 뛰어납니다, 이 친구가.
아, 예. 보, 보, 볼까요, 오늘?
예, 오빠 보여드려. 댄스, 댄스.
마법 같았지 when we disco, when we disco. <laughs> 웬일?
대표님 잘 봤고요. 저희랑 같이 못 하겠어요.
아, 아, 예.
예.
아, 저 제가
그냥 가시고 가세요 빨리 얼른. 저 바쁘니까.
저, 혹시 생각이 바뀌시면
아유, 얼른 가세요. 가세요.
난 공부가 체질인가 봐. 내가 무슨 가수야. 에이.
신스타 이제부터 시작이야.
여보세요? 아, 예, 안녕하세요. 아, 제가 키우는 신인 가수가 한 명 있는데 저기 오디션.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아, 예. 어, 예. 어디 연락.
너의 꿈이 한 번도 실현되지 않았다고 해서 가엽게 생각해서는 안 돼. 정말 가엾은 것은 한 번도 꿈을 꿔보지 않았던 사람들이니까. 파이팅!